와, 다 왔다. 가시가 와. 피해. 공이 와. 머리에 맞아주고 그냥 무시하고 가면 안 되고 한탕 피해. 그리고 왜요? 안 닿았잖아. 어? 아, 저 톱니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. 자, 슛! 이렇게 버튼 누르면 안 돼. 자, 슛! 그 다음은요? 그 다음은요? 오! 저 가시가 진짜 가시가 아닌가 봐. 이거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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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쯤 되면은 진짜 가시 같아. 아니야. 그럼 여기 어떻게? 점프를, 아, 끄트머리는 되는구나. 오케이. 밟고 끄트머리. 제발. 어, 어, 오!